너 지금 먹으러 온 사람 너밖에 없는 것 같은데?
우리 짜파게티 맛있긴 하다.
야, 아침 먹었지?
나 콩고 나가요. 맛있어.
안 씹는 것 같은데?
뜨거워서 못 씹었지.
너무 맛있었어. 넘어가 버렸어.
정말 이거 남겨, 어떡해. 국민은. 이거 한 입 더 먹을래?
안 먹었어요.
안 먹어. 나는 쏟을까봐.
근데 왜 면이 남아요, 이거? 왜 남아요?
육개장 보다가.
이게 매워서 그런 것 같아.
이게 국물이 안 맵고.
그치? 먹을래? 국민 이것도 먹을래?
나?
다 먹을래?
배불러? 먹힐러.
라면을 3개를 먹네.
이건 별로야, 지금 양아치. 맛있어?
네. 맛있는 게 세상에 너무 많아서요.
아유, 행복해. 아유, 행복해. 아유, 행복해.
불량식품만 먹으면 세상 행복하지 뭐.
엄마 아폴로 많이 먹었다며.
먹어도 괜찮더라.
맛있어서?
그리고 또
메달 만들고 퀴즈 풀고 게임 해보면 돼요. 다 만들었어요?
네.
진짜 어디 한번 먹기에다가 물 열심히 줘가지고 예쁘게 잘 키우면 돼요. 할 수 있겠어요? 좋아요.
안 해놨어.
선생님 얘기 한 번만 들을게요. 우리 친구 옆에다가 그리고 여기도 두 마리나 있고 눈도 그려줬네. 좋아요. 예쁘게 잘 그렸어요. 우리 친구 들고 일어. 좋아요. 우리 친구도 똑같이. 야, 잘했다. 꼬리도.
신중하게. 오! 한 번에. 이야, 잘하는데. 좋아요. 축하해요. 자, 우리 친구도.
요거 2층에서 받아왔어요? 네, 자, 여기요.
그렇지, 어때? 아니에요, 재밌어요. 이게 주전박이 사슴벌레예요. 이거. 이게 나름 큰 거예요. 딱 색깔만 봐도 다르지. 그냥요.
얘는 연못소리.
멸종 위기는 근데 아직
곤쟁이네, 곤쟁이.
이거요?
무장풀이네.
무장들의
일로 와요. 퀴즈 맞췄어요? 야, 대단하네. 똑똑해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자, 아이고, 아깝다. 다시 한 번 더. 다시 한 번 더. 자, 아이고, 또 아깝다. 아이고, 한 번 더.
선캠트리 아니네.
아이고, 다시 한 번 더.
아, 이름
자, 아이고, 다시 한 번 더. 할 수 있어. 아, 잘했어요. 이야, 너무너무 잘했어요. 축하해요. 안녕. 매달려 받으러 왔어요?
따라했어.
다른 친구들 있나요?
엄마 왜 슬퍼하는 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거 뭘 딱 연필 내가 연필 저 티티비라비는
이건 좀 다르게 생겼네.
엄마 지금 옳지, 좋았어, 올라왔다.
여기 봐, 여기 올려.
기주식물이 많아서 이거에
세 마리.
나비 아저씨.
또 올려볼까?
어. 어, 세 마리 붙었어.
손 닦아.
왜 엄마? 모자에 올리면 재밌어.
이제 가자.
벌써?
꽃에다가 내려줘. 여기 꽃에다가.
나 중에 이거 나비가. 근데 이거
우와, 대단한데?
아! 난 못해!
우와. <laughs>